아니 근데 이거 날씨 좋을 때 이거 크램쉘 트렁크 방식이잖아요.
그쵸.
그렇게 열어가지고 거기에 걸터 앉아서 아 라면에 시원한 음료 먹으면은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비 올 때 얘가 비 가려주면서 빗소리는 들으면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 나는 딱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이 차를 하- 타면은 딱 한강 가서 딱 하고 싶은 거. 음.
그리고 이게 차박하기에도 너무 좋은 게 일단 전기로만 좀 시동을 걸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막 가솔린 모델은 공회전을 하면서 에어컨을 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, 그런 부분에서는 차박하면서 캠핑 용도로 겸사겸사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선택하면은 만족하실 만한 차량이죠.
실운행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차에 대해서 불만을 얘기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.
자, 이렇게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인 준하주인님이 앉았는데도 안정감이 있습니다. 여기 하단에는 하중을 이백 킬로그램까지 견딘다고 하고요. 그래서 이제 성인 남성 두 명 정도 앉아도 끄떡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, 비를 가려주니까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 여기서 한강 보면서 라면 하나 하면서 커피 한 잔 하면서 이제 물멍 때릴 수 있는 거죠. 저한테 계약 하나 하시는 거 어때요, 주인님?
그러면 차, 차 컨버터블은 저한테 계약하시는 걸로 하시죠.
좋아요.
가자고. 계약하러 가시죠.